자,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내일 오픈인 것 같긴 한데 아직 공지가 없는 신검이야.
더블 클래스 MMORPG 신검.
자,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삼본전자에서 나오는 게임이거든. 삼본전자 좀 생소하지? 엉아도 처음 들었을 땐 좀 생소했어. 자, 이 삼본전자로 말할 것 같으면 음향기기 뭐 요딴 걸 납품하는 업체인데 갑자기 게임 쪽으로 눈을 돌리게 돼. 그러면서 게임 제작사 하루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하게 되지. 그러면서 130억을 들여서 이정재가 선택한 MMORPG 야신이 나오게 되는 거야. 뭐 기사의 내용을 봤을 땐 야신이 되게 성공을 했다고 하거든.
나왔어, 형님.
근데 엉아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야신 같은 경우도 사전 예약자 50만 명을 달성했고, 그 뒤로 나온 영원 M 같은 경우도 사전 예약자 50만을 돌파했고, 그리고 이제 출시할 신검 같은 경우도 50만을 돌파했다는 거.
아니, 암만 해도 그 잡것들 우리가 먼저 쓸어버려야 쓰겠어. 결국 그 아들이
やばいですね。
이 정도면 딱 느낌 오지?
아그들
49만 9,900명 정도가 개인정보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그들은 필요 없어.
뭐 장난이고 이번에는 명품 연기파 배우 김종수 씨와 신정근 씨가 홍보 모델로 발탁이 됐거든.
우리 둘이서 충분하단께. 뭐? 둘이서 충분하다고.
그래서 열심히 연기를 하시고 광고 중에 있는 것 같더라고.
니하고 내하고 합쳐봐야 겨우 100kg 조금 넘는데
자, 그럼 이 게임은 과연 어떤 게임인가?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인기가 많은 현역을 주제로 만든 3D MMORPG거든.
넌 건더기가 필요하다.
뭐 그래서 그런지 중국에서 흥행을 많이 했대. 과연 흥행의 기준을 누가 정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 치고 이 신검의 인게임 화면을 보자면
아이고 안 볼란다. 이거 안 볼라. 아이고 안 볼란다.
일단 우선 몬스터들이 멀뚱멀뚱 서있고 화려한 색감 오지고 스킬 한번 죽여주고 어디서 많이 봐왔던 그런 냄새가 풀풀 난다는 거.
안 돼.
이 삼본전자에서 트렌드에 맞게 게임 산업에 뛰어들었는데 트렌드를 양산형으로 착각한 거 아니야?
치. 이거들은 어떻게 하나 모르겠다. 야들이 백인인데
이 삼본전자에서 나오는 게임마다 비슷한 느낌의 게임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내세우는 컨텐츠로는 몬스터 도감 있는 것 같고 증강이라고 해서 테트리스 같은 퍼즐 맞추면서 스탯 올리는 뭐 이런 게 있더라고. 뭐 어쨌든 이 게임 역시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거든. 직업이 두 가지인데 검사, 법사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돼. 그럼 추첨을 통해 구글 기프트 카드 주고 또 초성 퀴즈 이벤트라고 해서 댓글로 그냥 쓰면 되는 거거든. 이번엔 시옷 기역이야. 그래서 엉아도 참여했다는 거. 수고. 그리고 신검 느와르 시네마틱 영상 감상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 구글 기프트 카드도 30명을 준다는 거. 그래서 당연히 엉아도 참여했지. 그래서 인게임 장면은? 근데 이렇게 보고 있자면 다들 좋은 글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 이래서 엉아가 이벤트 당첨이 안 되나봐. 뭐 어쨌든 그 외에도 친구 따라 사전예약 이벤트, 갤럭시 스토어 사전예약 및 공유 이벤트, 사전예약 인증 및 SNS 공유 이벤트, 목표 달성 이벤트, 가입 달성 이벤트, 뭔가 졸라 많긴 많은데 최고는 이거야.
너는 나 혼자서도 충분해. 이리 와봐야.
아이폰 12 프로 맥스 주는 거. 근데 분명히 안 되겠지만 뭐 어쨌든 이런 신검이란 모바일 게임이 내일 나올 것 같더라고. 분명 오늘 친구들의 댓글도 예상이 가지만 뭐 어쨌든 신검 올리면 하든가.